반갑습니다. 15분 스페인어 제2강 음절 분해와 강세 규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강의를 마치면 여러분도 스페인어를 읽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음절 분해는 지난 수업에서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모든 단어는 음절로 구성되어 있어 분해가 가능한데 그 규칙을 알아야 이번에 배울 강세를 적용할 수 있게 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조합이 있는데 대부분의 단어는 자음과 모음이 한 짝을 이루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음이 연속으로 오거나 시작과 끝에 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는 소리 그대로 읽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moneda, moneda. 음절 분해를 하면 이렇게 음절을 하나하나 끊어서 발음할 수 있어요. Estilo, estilo, amor, amor, cantante, cantante, bloque, bloque, instante, instante, transparente, transparente. 이처럼 다양한 조합이 존재하기 때문에 공식처럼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또박또박 끊어서 발음 연습을 하다 보면 음절 분해는 금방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스페인어에는 5개의 모음이 있었죠. 이 중에서 강모음과 약모음으로 분류됩니다. 강모음은 vocales abiertas라고 하는데 아, 에, 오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여러분도 아, 에, 오를 발음해 보시면 목에서 공기가 나갈 때 장애물을 만나지 않고 공기가 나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갖는 모음을 강모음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이, 우의 경우에는 공기의 흐름이 이빨과 입술 사이로 빠져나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모음을 약모음, vocales cerradas라고 합니다. 굳이 이렇게 나눈 이유는 이중모음 때문인데요. 이중모음이란 모음이 연속될 경우 한 음절로 간주하는 규칙입니다. 스페인어에서는 이걸 diptongo라고 하는데요. 이 규칙은 강모음 플러스 약모음, 약모음 플러스 강모음, 약모음 플러스 약모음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외울 때는 강약, 약강, 약약으로 외우면 편합니다. 밑에 예시로 보이는 I, 아우, 에이, 에우, 이우, 오이, 오우, 우이 이것은 모두 이중 모음입니다. 이중 모음 외에 삼중 모음이라는 것도 있는데 그냥 이런 것도 있구나 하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이중 모음이 자음과 함께 있을 경우 하나의 음절로 취급되죠. 밑에 보시는 예시에서는 ciudad로 읽습니다. ciudad 이렇게 두 개의 음절로 쪼개질 수 있습니다. Ciudad은 스페인어로 도시라는 뜻이에요.
그러나 무조건 모음이 연속되면 이중 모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Hiato라는 것이 있는데 모음 분립이 일어나요. 이중 모음은 연속된 모음이 하나의 음절이 되는 경우라면은 hiato는 반대로 각자가 하나의 모음이 되는 겁니다. 이는 강모음이 연속될 경우 혹은 강세부호 tilde가 들어갈 경우 분리됩니다. 예시를 보면 peón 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여기에서 pe가 하나의 음절이고 on이 다른 음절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이어서 caos도 마찬가지예요. 발음할 때는 이어서 caos라고 하는데 음절 분해를 하면은 caos가 되죠. 그리고 세 번째는 caída인데 caída 이렇게 음절이 세 개로 분리가 돼요. Peón은 체스의 pawn 혹은 일꾼을 낮춰서 부르는 말이고, caos는 영어와 동일하게 혼돈이라는 뜻이고, caída는 떨어짐, 떨어지는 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제 이어서 acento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 스페인어 회화의 핵심 중 핵심입니다. 오, 스페인어 좀 하는데? 이 소리를 듣고 싶으면 반드시 마스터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Acento가 무엇이냐면 특정 음절을 강하게 발음해야 하는 규칙인데 이로 인해 스페인어 특유의 intonation이 만들어집니다. 제가 밑에 있는 문장을 모노톤으로 acento를 최소화시켜서 한번 읽어보고 이어서 acento를 적용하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Buenas tardes, es un placer conocerles. Bienvenidos a nuestra clase. Buenas tardes, es un placer conocerles. Bienvenidos a nuestra clase. 어떻습니까? 느낌이 확 다르게 느껴지시죠? 이게 acento의 중요성입니다. 일부 단어는 acento의 순서에 따라서 뜻이 180도 달라지기도 하니 이건 꼭 마스터해야 합니다. Acento의 규칙 첫 번째는 N, S 또는 모음으로 끝나는 단어는 끝에서 두 번째 음절에 강세가 붙습니다. 예시를 읽어볼까요? Hola, casa, apagaron, menos. Hola, casa, apagaron, menos. 강세규칙 2번, N, S 이외의 자음으로 끝나는 단어는 마지막 음절에 강세가 붙습니다. Ciudad, reloj, hospital, votar. Ciudad, reloj, hospital, votar. 마지막으로 강세부호 tilde가 있을 경우 tilde가 최우선시 됩니다. Canción, árbol, música, acción.
Canción, árbol, música, acción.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을 함께 읽어볼까요? Hola, me llamo Cholsu, soy de Corea del Sur. Estoy aprendiendo español. Hola, me llamo Cholsu, soy de Corea del Sur. Estoy aprendiendo español. 예, 어떻습니까? 여기까지 하면은 여러분도 스페인어를 읽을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수업에서 뵙겠습니다.